안녕하세요. 주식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EPS, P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PS, 기업의 순이익 나누기 주식수입니다. 순이익이 1억이고 발행된 주식이 10,000개면 1억 나누기 10,000개를 하면 EPS는 10,000입니다. 만은 주당 순이익이 10,000원이라는 뜻이고요. PER은 주가 나누기 주당 순이익입니다. 금방 전에 10,000원이 나왔죠. 주가가 10,000원이고 순이익이 10,000원이면 10,000원 나누기 10,000원을 하면 PER이 1이 나옵니다. 순이익이 2만이면 0.5, 3만이면 0.3이 나오고요. 만약에 주가가 3만원이고 순이익이 10,000이면 3이 나옵니다. 다른 주식 정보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는 PER이 7.81배입니다. 그리고 EPS는 5,686원. 이게 주당 순이익이고요. 현재 주가는 44,400원입니다. 동종 업계에 보면 6.63배 있죠. 동종 업계에 비해서는 높고요. 예를 들어서 EPS가 높으면 PER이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보고 어떻게 판단할까요? 지금이 살 기회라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살 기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할까요? 결론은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PER이 낮으면 가격 상승 여력이 있다. 높으면 상승 여력이 있다. PER 기업의 이익성, 성장성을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이익의 성장성이 낮아지는 기업인지 높아지는 기업인지 무조건적인 PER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그 기업의 성장할 것인지 퇴보할 것인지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것이든 상대적이기 때문이죠. 항상 한 가지만 보지 마시고 여러 가지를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